오늘은 냉장고에 넣으면 안 되는 위험한 음식 탑 식스와 반드시 냉장 보관해야 하는 주의 음식 탑 식스를, 그리고 많은 분들이 놓치기 쉬운 냉장고 청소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냉장고에 보관하면 오히려 더 위험해지는 음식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첫 번째로 냉장고에 넣으면 안 되는 위험한 음식 탑 식스를 소개해드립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잘못 보관하고 계십니다. 일. 감자. 감자를 냉장 보관하면 전분이 당분으로 바뀝니다. 이후 조리할 때 이 당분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유해 물질로 변할 수 있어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꿀. 꿀은 냉장 보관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차가운 온도에서는 결정화되어 딱딱해지고 습기가 들어가면 변질될 위험도 생깁니다. 삼. 토마토. 토마토는 냉장고에 넣으면 세포벽이 무너지며 식감이 흐물흐물해지고 맛도 떨어집니다. 이런 변화로 인해 부패가 생겨도 알아차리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사. 마늘. 마늘을 냉장 보관하면 쉽게 싹이 트고 질감도 고무처럼 변합니다. 특히 습기가 차면 곰팡이나 심할 경우 보툴리눔 독소가 생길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오. 빵. 빵은 냉장 보관하면 곰팡이는 늦출 수 있지만 전분이 빠르게 굳어지면서 더 빨리 딱딱해집니다. 이후 데워 먹을 때 위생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육. 바나나. 바나나는 냉장고에 넣으면 껍질이 까맣게 변하고 내부도 숙성이 멈추며 식감과 단맛이 모두 떨어집니다. 맛과 영양이 모두 줄어드는 셈이죠. 냉장고는 많은 음식을 보관하기 좋은 공간이지만 모든 음식이 적합한 건 아닙니다. 오늘 소개한 여섯 가지 음식만 제대로 보관해도 맛과 건강을 모두 지킬 수 있습니다. 실온에 두면 위험해지는 음식이 있습니다. 보관 방법 하나로 식중독의 위험이 달라지기도 하죠. 두 번째로 반드시 냉장 보관해야 하는 주의 음식 탑 식스를 소개해드립니다. 일. 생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생고기는 박테리아가 번식하기 쉬운 대표적인 식재료입니다. 오 도 이하에서 냉장 보관하지 않으면 살모넬라나 대장균 같은 위험한 균이 빠르게 증식할 수 있어 식중독의 위험이 큽니다. 이. 유제품, 우유, 치즈, 요거트. 유제품은 실온에 두면 쉽게 상하고 맛과 향도 급격히 변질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몇 시간만 지나도 부패가 시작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냉장 보관이 필요합니다. 삼. 계란. 계란은 껍질이 있다고 방심하기 쉽지만 실온에서 온도 변화에 노출되면 껍질 틈을 통해 세균이 침투할 수 있습니다. 냉장 보관을 통해 신선도와 안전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사. 조리된 음식, 남은 반찬, 국, 볶음 요리 등. 조리한 음식은 두 시간 이내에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실온에 오래 두면 클로스트리디움, 퍼프린젠스 같은 세균이 증식할 수 있어 재가열해도 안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 생선 및 해산물. 수분과 단백질이 풍부한 생선류는 상온에서 매우 빠르게 부패가 진행됩니다. 신선함뿐 아니라 위생상 냉장 보관은 필수입니다. 육. 생크림 및 계란이 들어간 디저트. 티라미수, 생크림 케이크처럼 유제품과 계란이 들어간 디저트는 실온에서 보관할 경우 부패 속도가 빠릅니다. 반드시 사 도 이하에서 냉장 보관해야 식중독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음식 보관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소개한 식품들은 반드시 냉장 보관해주세요. 잘못된 보관 하나가 큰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냉장고는 매일 사용하는 중요한 공간이지만 정작 청소는 얼마나 자주 하시나요? 세 번째로는 많은 분들이 놓치기 쉬운 냉장고 청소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세균과 곰팡이의 온상지. 냉장고는 차갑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다양한 식재료에서 나온 수분과 찌꺼기가 쌓이며 곰팡이와 세균이 서식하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특히 고기즙이나 과일즙 등이 새어 나온 자리는 세균 번식이 매우 빠르게 진행됩니다. 이. 냄새와 식품 오염의 원인. 오래된 음식이나 흘러내린 액체가 냉장고 안에 남아있으면 냄새가 퍼지고 다른 식품까지 오염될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멀쩡해 보여도 내부 오염이 시작된 식품은 맛과 신선도는 물론 건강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삼. 식품 낭비 예방. 정기적으로 청소하면서 유통기한이 지난 식품을 확인하면 불필요한 낭비도 줄일 수 있습니다. 정리정돈이 되면 필요한 식재료를 제때 파악할 수 있어 경제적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사. 냉각 효율과 전기세 절감. 냉장고 내부가 더러워지고 통풍구 주변에 먼지가 쌓이면 냉각 효율이 떨어져 전력 소모가 증가합니다. 주기적인 청소는 냉장고의 성능 유지와 수명 연장, 그리고 전기요금 절감에도 효과적입니다. 냉장고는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공간입니다. 최소 한 달에 한 번 주기적인 청소로 위생은 물론 에너지 절약까지 챙기세요. 깨끗한 냉장고가 건강한 식탁의 시작입니다. 냉장고에 음식을 넣는 건 이제 일상처럼 익숙한 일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보관하느냐에 따라 그 음식이 건강을 지키는 약이 될 수도 있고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일. 냉장 습관은 건강을 지키는 기본. 적절한 냉장 보관은 식중독과 유해균 번식을 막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단 몇 시간만 실온에 노출되어도 박테리아가 수천 배로 증식할 수 있어 바른 보관 습관이 곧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이. 식재료별 맞춤 보관이 중요. 모든 음식을 냉장고에 넣는다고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어떤 식품은 냉장 보관이 필수지만 어떤 식품은 오히려 냉장 보관으로 맛과 영양이 손실될 수 있죠. 식품별 특성을 이해하고 맞춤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유통기한과 남은 음식 관리. 냉장고는 단순한 저장 공간이 아니라 식품의 생명 연장 장치입니다. 하지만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이나 잊고 있던 남은 음식들이 쌓이면 오히려 부패와 오염의 원인이 되기 쉽습니다. 주기적인 확인과 정리가 필요합니다. 사. 온도 관리가 핵심. 냉장고는 내부 온도를 영 도에서 오 도 사이로 유지해야 신선함을 지킬 수 있습니다. 너무 낮으면 냉해가 생기고 너무 높으면 세균이 번식하기 쉽습니다. 적정 온도 설정과 문 여닫기 최소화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냉장 보관은 단순한 저장이 아닌 습관입니다. 좋은 보관 습관은 음식의 질을 높이고 건강을 지키며 낭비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냉장고 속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세요. 작은 습관이 큰 건강으로 돌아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건강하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